오늘은 여러분들과 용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수편아트 이원장쌤입니다. 용 그림을 제가 먼저 본을 그려놨는데요. 본 뜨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 그리려고 하는 그림을 선정을 하신 다음에 사이즈를 맞춰서 확대 축소 복사하시고 이 그림의 비닐이나 또는 아스테이지 기름종이를 이용해서 본을 뜨는 거예요. 그러면 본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림을 이렇게 놓은 다음에 종이 테이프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킨 후에 비닐을 제끼고 먹지를 밑에 끼워서 먹지를 끼워 넣으시고요. 위아래 구분해서 먹지를 끼운 다음에 고정시키시고 볼펜으로 본을 그리시면 짜잔, 이렇게 그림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림에서는 청용을 그렸어요. 근데 청용은 제가 하나 그렸거든요, 이미. 오늘은 여기다 붉은색 용을 그리려고 색깔을 정했어요. 지금 수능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이 꼭 자기가 원하는 그런 대학에 갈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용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미리 청용은 그려놨고 이제 오늘은 정열적인 붉은색 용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팔레트 준비해 주시고 네팔 크림슨하고 캐드미움 시크릿이라는 이 물감 두 가지를 이용하고요. 티타늄 화이트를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여기 보면 색상이 그라데이션이 된 것처럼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 이런 표현을 하고 싶어서 세 가지 색깔을 부채꼴 모양을 만들 거예요. 이 색칠을 할 때 저는 둥근붓 화홍 1호를 사용을 해서 먼저 이 비늘 표현하는 것부터 할게요. 가장 진한 붉은색이 여기로 닿고요. 잘 펴주시면 돼요. 펴주실 때 두 번째 색깔하고 믹싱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한번 제가 잘 보여드릴게요.
먼저 흰색과 캐드미움 시크릿 색깔을 섞었어요. 섞어서 윗부분 이렇게 둥글게 칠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크릿을 중간에 칠하시고, 그리고 나서 네팔 크림슨을 이렇게 바르시고 다시 시크릿으로 네팔 크림슨하고의 경계를 이렇게 펴주세요. 이렇게 이제 계속 비늘 작업을 먼저 하고 또 설명을 드릴게요.
팔레트에 물감을 화이트, 캐드미움 시크릿, 네팔 크림슨 세 가지를 먼저 따라 놓으시고 화이트와 캐드미움 시크릿을 섞은 중간 색깔, 그 다음에 캐드미움 시크릿과 네팔 크림슨이 섞인 중간 색깔, 반복적으로 어우러져서 칠해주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물감을 칠하실 때 주변이 색이 구분이 될 수 있게 되도록 칠해주시고 나중에 검정색으로 라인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선이 선명하게 깨끗하게 마무리되어지지 않아도 괜찮아요. 단지 비늘과 비늘이 구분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나씩 칠해주시는 게 좋아요.
용의 다리와 용의 머리를 할 때는 둥근 반점식으로 형태를 잡아주시는데요. 일단 네팔 크림슨으로 먼저 포인트를 잡아주고 거기에 캐드미움 시크릿과 화이트를 섞은 색깔을 잘 믹싱하여 가지고 그라데이션이 될 수 있게끔 자연스럽게 색상이 밝은 곳과 어두운 곳이 표현될 수 있게 펴발라 주시면 되는 거예요. 펴 바르실 때도 네팔 크림슨 자체가 굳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같이 믹싱이 되어야 되니까 하나하나 천천히 작업해 주시면 좋겠죠. 몸이 끝났으면 캐드미움 옐로우 미드와 울트라마린 딥을 이용하여 배 부분을 칠해주도록 할게요. 배 부분을 칠할 때 블루와 화이트가 한 줄씩 들어가고요. 옆에 긴 줄을 노란색으로 칠할 거예요. 배 부분뿐만 아니라 등 위에 있는 뾰족뾰족한 부분도 블루로 전부 칠할 거고요. 여의주도 블루와 화이트를 이용해서 그라데이션 시켜주셔야 됩니다. 용의 머리 부분을 할 때도 캐드미움 시크릿과 네팔 크림슨과 화이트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비늘처럼 표현이 될 수 있게 그라를 잘 시켜주셔야 돼요. 모든 이 그림은 잘 펴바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그림 그리시는데 내가 보기에 좋더라 하는 식으로 잘 이렇게 펴바르시면 아마 그림을 다 그리시고 나면 되게 잘 그렸는데 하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수염 부분도 역시 붉은색에서 화이트로 넘어갈 수 있게끔 그라데이션 시켜주셔야 됩니다. 붓을 닦아주시면서 작업을 하는데 물에다 닦는 게 아니라 물티슈나 이런 데에다가 닦아가면서 그러면서 그라를 시켜야지 자연스럽게 그라시키기가 좋아요. 물이 없는 상태에서 그라가 돼야 되거든요. 블루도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을 시켜주시는데요. 블루와 화이트가 믹싱된 연한 하늘색으로 빗살무늬처럼 그어주시면 됩니다.
그림을 그리면서 부족한 부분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색깔로 잘 펴발라서 자연스럽게 표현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용 머리에 있는 털 부분을 표현을 할 때는 옐로우 색상을 이용해서 라인 붓 가지고 라인을 그리듯이 색깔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 잘못 그린 부분이 있어서 비늘로 다시 위에 표현을 해줘야 되거든요. 네, 아크릴 물감의 장점은 굳은 다음에 수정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용 머리카락에 음영을 줄 때는 바깥쪽에서 끝에서부터 안쪽으로 흰색하고 옐로우하고 섞이면 레몬 색깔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흰색과 옐로우가 섞여서 자연스럽게 안으로 그라데이션 될 수 있게끔 음영을 잘 표현해 주시는 게 좋아요. 노란색 털의 어두운 부분은 캐드미엄 시크릿을 살짝 옐로우에다 섞으면 주황빛이 나오거든요. 그런 빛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면 어둡게 표현이 되겠죠. 용의 눈도 마찬가지 옐로우와 화이트, 그 다음에 캐드미엄 시크릿 이용해서 멋진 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용의 눈동자는 블루와 검정을 섞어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구름을 표현하셔야 되는데 구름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색깔은 지금 사용하는 이 컬러는 Unbleached Titanium이라는 표백되지 않은 흰색이란 뜻이에요. Unbleached Titanium과 그 다음에 Burnt Sienna를 이용해서 그라데이션을 해서 표현을 해줬어요. 가장자리는 Unbleached Titanium으로 안쪽으로 그라를 해주고 안쪽에 그 Burnt Sienna를 이용해서 바깥으로, 그러면 중간 부분이 있죠. 중간 부분은 서로 저렇게 믹싱이 될 수 있게끔 잘 펴발라 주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둥근 붓은 화홍 2호를 이용해서 하고 있는데요. 2호나 3호를 사용하셔서 사이즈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리 옆에가 조금 허전한 느낌이어서 구름으로 더 좀 풍성한, 그런 느낌을 좀 살려주려고 구름을 덧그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리시면서 부족한 부분이 보이거나 그러시면 수정을 해서 본인만의 그림을 만드시는 게 좋아요. 원래 이 용도 여의주를 쥐고 있는 그림이 아니라 여의주는 하늘에 떠 있고 양발은 땅을 향해서 내려가는 그런 모양 형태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 여의주를 쥐는 게 합격을 바라는 그런 마음 같아서 제가 모양 형태를 조금 바꿔봤어요. 그림 하단에 있는 상처럼 둥근 부분은 용의 비늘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밑에 부분이 진한 색이고 위로 갈수록 연한 색이 될 수 있게끔 둥글려서 잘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안쪽에 반달 모양이 끝나고 나면 그 반달을 감싸고 있는 테두리는 노란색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좀 비어 보이는 것 같아서 구름으로 균형을 좀 맞춰주려고 구름을 몇 개 그려 넣기로 했어요. 물결처럼 생긴 모양은 흰색으로 칠해주시고 나중에 네팔 크림슨을 이용해 쉐딩 기법으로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라인 작업을 하는데요. 라인 붓을 이용해 검정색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선을 따주시면 돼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그냥 모양대로 형태대로만 잘 그려주시면 되는데, 요때 주의할 점은 선 굵기가 되도록이면 가늘게 똑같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확인 작업으로 부족한 부분들은 사선붓을 이용해 쉐딩 처리로 조금 더 음영감을 살려주는 게 그림의 퀄리티를 조금 더 높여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사선붓을 이용해 한 번 더 명암을 주세요. 마지막 마무리는 사틴 바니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합격을 기원하는 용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수험생들 뿐만 아니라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이 원하는 소원이 꼭 이루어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또 구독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면 항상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